2020년 어린이 청소년 연극을 하기 위해 나는 이야기꾼의 책공연팀의 연수단원으로 첫 발을 내딛었다. 하지만
지금 계속 우리가 잡혀져 있던 공연들이 계속 취소가 되고 공연을 언제라도 나가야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연습을 하고 있잖아요. 연극을 하는 사람들 모두의 문제인지 관객을 만나야 되는 모두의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쩔 때는 내가 작업을 해봤던 이 시간들이 되게 아무것도 아니고 되게 무기력하게 느껴진달까? 조금 슬픕니다. <laughs> 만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어요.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극장처럼 닫혀져 있지 않은 모든 곳이 저희가 무대가 된다라는 모토로 다니고 있는 이야기꾼들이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아무래도 기계, <laughs> IT, 모니터는 내 상대방의 호흡을 내가 잘 읽고 있는지 확인이 안 돼요. 그런 많은 훈련, 연습, 시도해보고 어떤 것들이 최선의 선택인지를 찾아가는 과정을 저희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워크샵을 해야겠다라고 결심했던 거는 작업자랑 이야기를 하다가 하고 싶지 않은 게 아닌데 너무 겁이 나고 그냥 머리가 멈춰버린다 라는 말을 듣고 아, 그럴 수 있겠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설명으로 안 되니까 몸으로 부딪혀보고 제가 가르쳐 줄 수 있는 부분들을 가르쳐 드리면 또 그 후에 상상할 수 있는 게 다르지 않을까.
그리고 나를 백점백수 백점백수.
어려우시면 제 화면을 보셔도 괜찮아요. 화면을 보시거나 근데 저희가 이미 많은 미디어를 봐서 다 그렇게 쓰실 수 있거든요. 이거 아이러니한 상황이잖아요. 인턴이 이 프로젝트의 리더가 된다는 것.
근데 제가 분명 할 수 있는 게 있었고 그리고 이꾼들은 그걸 너무 열린 마음으로 받아주시려고 노력하셔서
그냥 연극을 제가 더 오래 한 사람이라면 연극을 지금 얼마 하지 않았더라도 제가 오히려 학생의 입장으로 더 많이 물어보고 더 많이 알고 있는 후배분들, 저보다 경력이 좀 부족하더라도 오히려 그분들한테 더 많이 배워야 어린이 여러분들, 관객 여러분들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로우 앵글은 어떤 감정을 담은 거죠?
아들의 시선에서 아빠를 바라보는.
하이 미들 앵글.
각도가 요 정도.
전문적이야. 모르겠어. 요 정도.
아니 아까 해리포터 보니까 이게 아니고 살짝 중간에서 그러더라고요.
줌의 공간적인 한계가 있었어요. 더 다양한 재미를 주고 싶었던 목표에 사전 영상을 찍자라는 이야기를 하게 됐죠. 이 소스는 그 워크샵에서 발견돼서 이제 찍어지고 가장 첫 번째로 올려주신
제 의도였습니다. 자, 이제 저의 촬영을 보시겠습니다.
아들아, 애비다. 내가 아직 죽을 때가.
뭐야, 나 안 하면 안 돼요?
나도. 잘한다는 건 취소할게. 강렬하다.
피드백 한마디씩 혹시 생각나는 거 피드백 한마디씩.
너무 너무 완벽해요. 아, 왜 항상 1번으로 해서 우리를 기죽여?
아, 스토리보드를 해도 촬영은 진짜 너무 다르다는 걸 너무 느꼈어요.
맞아요. 상황에 따라서.
네. 그게 너무 내가 원하는 그림을 계속 만들어 가는 거를 하면서는 물론 집중하고 최선의 그림을 만들고 그 이미지를 찾기 위해서 계속 노력했는데
진짜 머리가 좋다니까.
다들 정말 아이디어가
그래, 내가 말했잖아. 공부 열심히 해서 서울대 갔을 거야. 맞잖아.
아이디어 너무 좋다.
이 시선은 사실은 시청자나 관객의 입장인 거잖아요. 내가 이거를 할 때랑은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이 한편의 어떤 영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 엄청나게 잘게 쪼개진 무수한 절차와 계획이 지금 우리가 요 사흘째 동안에 잠깐 잠깐 뭐 스토리보드를 만든다거나 기술적인 용어들을 익힌다거나 그 실행하는 과정 안에서 그걸 조금 더 이렇게 경제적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막 그런 것들을 배웠지만 아마 이 사이사이에도 엄청난 절차가 있겠다.
앞으로 세상이 좀 바뀌었으니까 제가 이걸 어렵거나 낯설거나 어색한 거는 여전할 테지만 계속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무대 작업했을 때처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젖어 들어가면 저도 언젠간 이게 재미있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은 생겼어요.
그런 것처럼 이제 그런 방식으로 그림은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우린 소통할 수 없을 거예요. 참여자와 소통할 수 없을 거예요. 카메라 너머 있는 사람의 반응을 받지 못하고 서로가 반응을, 배우와 배우가 반응을 주고받지 못할 거다. 많이 저한테 꽂혔던 말들은 아, 이거 왜 해야 되지? 그 방식들을 계속 찾고, 그리고 찾다 보면은 그 관객들도 훈련이 되고, 그러면 거기서 어떻게 채울까를 발견하지 않을까요?
근데
영화가 생겼잖아요.
사진하고 그림은 사실 똑같은 2차원이야. 근데 연극하고 영상은 너무 그것을 비유하기에는 너무 다르죠.
그러니까 저도 영상을 하다가 연극으로 온 건 사실은 현장성 때문이거든요.
그죠.
이 안 공간에서 우리가 함께 한다는 느낌이 좋아서 이렇게 온 건데 어쨌든 그게 한번 카메라를 거치면 현장성이 없어진다고.
그냥 맞아요.
가장 내가 강력하게 무기라고 생각했던 그 현장성이 없어진다고.
예, 없어지죠.
하지만 살려면 또 영상화를 해야 되고.
연극의 현장성을 살리기 위해 우리는 기나긴 회의와 실험을 반복했다.
쓰고 꿈은 실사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효과를 넣는 거는 좋은데 거기서 오브제를 써버리면 어쨌든 참여자들의 집중도는 뒤로 갈수록 좀 멀어지기 때문에 그때 잡아야 되는 걸 효과를 좀 아껴두면 좋겠다는 생각은 드는데 아무튼
예상하는 카메라는 한 대예요.
그럼 참여자들이 보고 있는 강사의 얼굴은 얘가 아니라 핸드폰을 통해서 보이는 걸 친구들이 보고 있겠네요.
카메라. 네. 네. 네.
그러면 애들이랑 시선을 마주친다는 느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카메라를 보면 되죠.
그럼 전혀 애들이 안 보이는데.
그냥 보인다고 생각하고 해야 되는 거.
저희가 12월 1, 2일 날 설치를 해보고
그냥 실험해보려고.
해봐야 되는 거죠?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네.
오케이.
카메라 위치 조정으로 가능한 건지.
줌 라이브 생중계를 위해서 우리가 가진 연극 공연 장비를 생중계 방송 장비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야 했다.
따라라따, 따라라. 영상 배경을 쓸 수가 있을까? 영상 배경 쓸 수 있으면 짱인데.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바로 바로 사람들이랑 얘기도 하면서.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야기꾼의 책공연 기술팀.
기술팀.
기술팀 오늘 해내고 많이 해냈어요. 오늘 <laughs> 많이 해냈어요. 저희 오늘 정말 많이 해냈습니다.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내 자신 기특해.
저는 1을 가져갔는데 그거를 10을 만드시고 있는 그걸 몰입해서 막 만들고 마지막 후반 작업까지 더 욕심을 내가면서 하시는 걸 보면서
그러니까 사진을 두 명이서 찍는 씬이 있고 한 명이서 찍는 씬인데 이건 지금 두 명을 다 잡았거든요.
못하겠다고 했던 분들이 아닌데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이머시브 공연. 자, 공연을 보기에 앞서서 여러분께서 지켜주셔야 할 약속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계신 곳, 그곳이 극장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지금부터 공연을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머시브 공연을 시작합니다.
자, 친구들 누구누구 있는지 한번
그래서 지켜야 할 약속도 지켜야 하고
잠깐 쉬었다 다시 했잖아요.
이 판이 띄어질 것이다. 너무 웃기구나.
너무나 비참한 나머지
저 이거 마이크로 나오고 있어서 음소거 저
높이 들어 나를 따라오너라.
그만!
서클렌즈 끼까요? 너 어제 화장실을 안 갔다.
오늘은 네 번째 리허설 하는 날.
아, 나무판이요? 네네네.
이번엔 또 어찌 이렇게 어린 망자들이 한꺼번에 왔어. 떨어져라! <laughs> 오, 한 번만 더 늦으면 지옥으로. 슬쩍슬쩍 손가락을 꺼낸다. 염라대왕이 있는 대걸문을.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이거 할 때 갤러리 모드로 나왔으면 좋겠다.
꿈에 나오는 오금이절이네, 오금이절.
돈을 빼고 다시 후.
이렇게 이야기꾼들은 우리의 연습실을 무대로 완성해간다. 관객을 만나는 공연 당일이 되었다.
구성 위주로만 가려고 해요. 들어가고 나가고 중간에 만약에 영상이라든지 효과 있으면 그런 거는 추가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 채널 자체가
네. 이렇게 손을 흔들어 주세요. 그럼
되게 떨리는데요, 생각보다.
왜 떨려요?
그러니까 관객들이 어떻게 반응하겠다 예상하는 것까지도 다 쇼케이스 안에 포함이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만 있는 반응들이지 오늘 만날 관객들의 전혀 예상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그건 관객도 그렇고 연기하는 배우들도 그렇고, 아, 내가 준비한 것만큼 최선을 다한다고 그래도 예상치 못한 변수가 계속 일어날 수도 있는데 그때 흔들리지 말아야 되고 뭐 이런 되게 많은 게 계속 머릿속에 있어서. 그래?
실수해도 당황하지 않고 우리 모두 침착하게.
그럼 오늘의 즐거운 기억을 남겨봐요.
네, 네. 연극으로 좀 화이팅!
화이팅! 네. 저는 이야기꾼의 책공연의 이야기꾼 루루라고 합니다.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시연이 반갑습니다. 네. 네, 좋아요.
우리 친구들 제가 엄마랑 아빠들한테 준비물을 갤러리 보기가 있습니다. 네, 다 갤러리로 보인다면 친구들은 노트북, 컴퓨터에서 볼륨을 50으로 네, 맞춰주세요. 혹시 그래도 더 크다면 네, 우리 알맞은 소리에 볼륨을 맞춰주면 됩니다. 천천히 차분히 바꿔주세요. 네, 고마워요.
친구, 얘기해줄 수 있는 친구. 말속이
관객이 참여하는 연극?
다 같이 가야 돼요. 할 수 있겠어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슈!
한소율 3번 망자 음소거 해제 버튼 꾹.
넘어져서 죽다.
호랑이에게 머리를 물려서 죽다.
참혹하고 잔인할 때가. 자, 염라 대왕님께 잘 보내보도록.
여기가 어딘지 알면 음소거 해제하고 얘기해봐.
벌써 지치면 안 된다, 망자들의 갈 길이. <laughs> 아주 끔찍한 지옥들이다. 또 다른 소감 없느냐? 한문 이승에서의 삶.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구나.
자, 얘기를 해보거라. 어떤 상황이었는지. 노승이 지금 꿈을 꾸고 있을 것이다.
이승 가서 착한 일하고
마을 사람들에게 착한 일을 베풀면 살아.
새롭게 인생을 시작해야지. <laughs> 네, 아버지! 지금 저 가요!
네, 오늘 2시간 동안 정말 정말 즐거웠고요. 이렇게 손을 들면서 안녕 하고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그래요. 조심히 가요. 다음에 또 만나요. 윤서, 지율이, 혜진이, 세연이.
안 나가.
처음에 좀 많은 고민이 있었고 갈등이 있었는데 들 얼굴을 온라인으로 딱 만났는데 얼굴을 보는 순간 너무 반가워서 눈물이 <laughs> 찔끔 날 정도로.
친구들 반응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것 자체가 그게 되게 되게 작은 건데도 되게 힘이 돼가지고 막 더 신나서 움직이게 됐던 것 같아요.
이거 한 번으로 끝나기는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 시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표정만 보고 지루해하고 있는 것 같아. 근데 깔깔거렸대.
아, 그래, 내가 어린이들과 무언가를 한다라는 그 느낌 때문에 이야기꾼에 있는 거지라는 생각을.
그러니까 결국 참여자 눈을 바라볼 수 없는 게 그냥 너무 힘들었는데 참여자들이 매 순간 어떤 것에 반응하고 있다는 걸 내가 알아챘을 때 항상 감동이었어요.
어린이 참여자, 어린이 관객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너무 좋았어요. 우리는 만나서 기뻤다. 하지만 줌으로 만나도 즐거웠다는 참여자들을 보면서 마냥 기쁘지만은 않았다. 참여자는 이미 준비가 돼 있었다. 우리보다 더 많이 알고 그리고 그곳에서 놀 줄 알았다. 관객은 변화에 적응하고 있었고 적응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들은 이야기꾼 꿈과 희망을 찾아가지요. 아주 신나고 즐거운 이야기. 구석구석 속닥속닥 숨어있는 이야기를 찾아 다 함께 떠나요. 이야기 나라로. TV 보기 심심하고 지루해. 방바닥만 긁고 있다는 걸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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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그럴 땐 기억해봐. 이야기꾼이 전해주는 재밌는 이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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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 이야기꾼의 책공연.